자, 오 번 문제입니다. 오케이, as 할 때죠. 마셜 맥러헌. 맥러헌이 suggested 제안했을 때 또는 암시했을 때 so presciently 매우 예지력 있게, 한마디로 예지력 있게 한마디로 좀 쉬운 말로 없나? 너무 미리. 오케이. In nineteen forty-four, 아, nineteen sixty-four 천구백육십사 년에 너무나도 어, 미리, 오케이, 예지력 있게 암시했듯이, 이거 하듯이다야. 암시했듯이 The medium 매체는 is the message 메시지이다. 쉼표 which 쉼표 which 그리고 그것은이죠. 네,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자, means 의미한다. That 라고 라는 것을 beyond the content 내용 너머 that 하나 is conveyed 전달되는 내용 너머로. 오케이. The medium 매체 itself 그 자체가 has an impact 영향을 가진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By its very nature and unique characteristics. 매우도 있는데 뒤에 nature라는 명사가 오죠. 그럼 뜻이 뭐야? 이거 외운 놈 본 적이 없다. 왜 제가 근데 왜 니가 여러분이 다 아니야 지금? 바로 그 <laughs> 예, 꼬봉됐네요. 자, 그것에 가다 죽여버리세요. 예, 그것에 바로 그 nature, 속성, 그 다음 뭐야? unique, 독특한 특성 또는 특징에 의해서 뭐야? 특징에 의해 어떤 영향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여기까지 뭔 소리인지 알면은 이제 여러분 천재야. 그지? 근데 딱 한 단어. 가장 핵심 단어 뭐야? 뭐에 대한 내용이야? 매체입니다. The medium이죠. 이거에 대한 내용이구나. 오케이? 한마디로 이거야. 한마디로. 내용, 야, 아, 아 잠깐만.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use of social media. 네, 소셜 미디어의 사용은 가장 많이 쓰는 거 SNS, 오케이? 카톡 이런 거죠. Means 의미한다 that 라고 we 우리가 have 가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Less need. 그 뒤에 너무 어려워지죠, 그러면. Less 다음에 명사라면 더 적은 하세요. 더 적은 need 필요성을 to interact 상호작용할, 그쵸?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directly 직접 직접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또는 상호 교류할 더 적은 필요성을 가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 소셜 미디어의 사용은 이해가세요?
옛날엔 남자끼리 아, 나 여친이랑 헤어졌어. 딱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직접 만나서 소주 까야 돼. 어, 그래. 그런데 요새는 어때? 그냥 카톡 가지고 여자하고 연락해야 되죠. <laughs> 카톡 가지고. 그잖아. 직접 안 만나잖아. This distancing. 예. Distance가 뭐야? Distance? 거리두기 또는 멀어짐. 그쵸? Distance가요. Distance가 명사 뜻이 뭐야? 거리입니다. 근데 동사는 뭐야? 멀어지다야. 멀어짐 of communication. 대화의 멀어짐은, 오케이, 직접적 대화입니다. Has 가지게 된다. Real implication. 진정한 의미를. Implication 이번 수능에 나올 겁니다. 나올 확률 구십 퍼센트. 의미. 오케이? 원래 함의인데 함의 너무 어려우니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 For children's development. 아이들의 발전에 대해서. 오케이? 또 위해서 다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해서 에스엔에스나 카톡이야. 그러니까 요새 봐. 요새 그 카톡이나 SNS 때문에 솔직히 직접 만나지 않고 카톡 그걸로 많이 다 해결하잖아. 그잖아. 교류가 많이 적어졌죠. 직접 인적 교류가. 그죠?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남녀, 부부인지 남친이 여친인지 모르겠으나 와이프하고 와이프가 옛날 떡볶이를 좋아해서 떡볶이 가가 맥주 가가지고 그 무슨 해물 떡볶이? 치즈 잔뜩 있는 거. 거기다 와이프의 그거 먹고 나는 맥주 한잔 하고 그래 그 문화에 살았거든. 내가 제일 충격적인 장면이 옆에서 쓱 지나가는데 남녀가 앉아있어. 그럴 수 있지. 문제는 서로 얘기 안 하고 서로 카톡하고 앉아있어. 서로. 아무 말도 없이. 그게 현재, 세- 현재 생활이죠. 오케이? 어. 난 내가, 내가 많이 그렇게 한다. 그럼 와이프한테 처맞죠. 예. 처맞아. 오케이. 자, if 한다면 learning. 잘 들어. 접속사 if, because 다 포함해서 뒤에 ing 나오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하는 것 일이야. 무조건 동명사야. 하는 것이. 그럼 learning. 뭐라고? 학습도 돼요. learning 자체가. 배우는 것이 또는 학습이. To communicate. 어, 대하기, 대하는 것을 또는 대하기 위해서 둘 다 돼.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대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 아니면 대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is a skill. If까지. 라면 스킬이다라면 아니면 스킬이라면 that 하지마, 명사잖아. 스킬이 명하는이죠. develops 발전시키는 발전하는 with practice 연습과 함께 발전하는 기술이라 하면, 오케이, children's constant use.
계속적인 사용은 of social media. 네, 소셜 미디어의 아이들의 지속적 사용은 reduces what? 줄인다. The experiences 경험을 they have 가지. 이걸 잡아야 돼, 여러분들.
가져야만 하는.
그렇지. 가지는 명사, 주어, 동사니까 뭐가 숨어있다? that 숨어있다. 어떻게 한다? 하.
가지는이라 했잖아요.
했어요. 못 들었어. 미안. 난 사슬 너무 커. 가지는. 이거 잡으면 대단한 거야. With which to. 야, 이거 계속 보이는. 잘 들어. With which to 나오지. 그럼 여러분 무조건 앞으로 잘 들어. 이게 지금 나 몇 번 봤거든. 이번 모국수 나왔더라고. To. To. With which를 하지 마. With which to 나오지. 그럼 무시하고 그냥 뭐뭐 하는 해버려. 뭐뭐 하는. With. 어, 요거까지 해서 하는. 요게 to, to 부정사 앞에 which하고 전치사 쓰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문법적인 건 안 나올 테니까 with which to는 뭐뭐 하는. 끝! 아니, 뭐뭐 할도 돼요. 뭐뭐 할, 뭐뭐 하는. 그러니까 배우는 경험이죠. 배울 경험. Social skills. Social skills.
아, 아, 사회, 사회.
사회적 기술. 그래서 사회적 하면요. 하나 더 사교적인 기술이라는 뜻도 있어. 사람을 사귀어가는 기술이야. 그러니까 사람을 사귀는 뭐야? 기술들을 갖다가 배울. 그들이 가지게 되는 경험을 줄여버린. 오케이? 이해가?
네.
뭔 소리야? 대충.
그냥 아이들이 이렇게 카톡하고 막 그러면 서로 멀어지고 소통, 사람과 소통하는.
그러니까 그 맞아. 그 잘 잘 이해했어. 아우, 여러분들 그렇게 살았구나. <laughs> 너무 잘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여러분 카톡에 뭐야? 예를 들어서 뭐야? 내가 누구한테 그랬지? 주신이가 미안해. 살자. 주신이가 시험 봤어. 오케이? 수학 팔 등급 나왔대. <laughs> 그지? 그러니까 팔 등급 나왔다고 쟤한테 왔어. 카톡이. 그럼 내가 뭐라 보내? 키읔 키읔 키읔. 아니면 유유. 그잖아. 그거밖에 더 있어. 유유 크크크크크 이거야. 잘 봐. 우리는 그래도 괜찮아. 우리 사이는. 우리 사이는 뭐야? 아, 다 컸으니까 그게 뭔 뜻인지 알잖아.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뭐가? 허탈해서 크크크야 그거. 허탈해서 크크크. 수학은 괜찮아. 어차피 우리 수학 포기했잖아. 영어가 그러면 죽는다.
비웃는 거 같잖아요.
어, 영어가 그러면 죽어. 오케이? 제일 황당한 경우. 이제 유유밖에 안 나는 경우. 선생님 일 점 차로 사 등 떴어요. 육십구 점이요. <laughs> 그럼 유유 뜨는 거지 뭐.
아, 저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 한 점 차이로. 근데 그것 때문에 떨어져 막 대학. 오케이. 잘 봐. 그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잘 봐. 여러분은 다 컸죠? 우리가 크크크라든 흐흐라든 유유라든 다 알아듣지. 문제는 꼬맹이가 태어나서 처음 접한 카톡으로 말을 배웠어. 그럴 수 있지. 거기서 크크 흐흐 크 유유밖에 안 썼어. 그러다가 어떻게 친구를 만나서 직접 만나서 하는데 크크흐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해?
흐흐, 크크, 유유. 한 대 맞지 않을까, 그럼? 왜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아이들 소셜미디어 직접적 사용은 뭐야? 줄여버려. 실제로 뭐야? 아이들의 기술을 배울 경험을. 근데 그 안에 뭐라고 돼 있어, 그 앞에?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를 배우는 것이 뭐야? 연습을 가지고 발전하는 기술이라 치면 이 소리야. 이해가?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사람 사귀는 기술은 뭐야? 연습하면 할수록 늘어. 친구가 없는 애들은 뭐야? 그런 식으로 덜한 거야. 친구가 많은 애들은 연습을 많이 한 겁니다. 근데 요새 애들은 어때? 아예 처음부터 에스엔에스를 유유 크크부터 배웠어. 기술이 느냐고 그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 가끔 얘기 들으면 서로 딴소리 하고 있어. 서로 말이 안 통해. 근데 웃고 앉아있어. 환장했더라. 어. 어. 서로 말이 하나도 안 통하는데 서로 통한 거 알고 있더라고. 맥라헌. 맥라헌 assert 주장한다. assert 주장하다. That 라고 we 우리가 are so focused. 너무나 집중돼 있다. 잘 들어. 형용사나 부사나 피피, focus 피피지. 그 앞에 so 있으면 진짜 조심해. 왜? 좀 이따 보여줄게요. 자, 우리가 너무나도 뭐야? 그치. 앞에 so 숨어 있으면 거의 뒷, 뒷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 On the content of the technology. 기술의 내용에만 너무나 집중해서 that. 잘 봐. So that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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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뭐뭐 해서야. 어떻게 돼? 우리가 너무, 이게 좀 어렵죠. 실제로 세 번 어려워. 기술의 뭐야? 내용에 집중해서 끝났어. We. 우리가 neglect 한다라고 주장한다. The notice. Notice 뭐야? 아, 알림. 통지. Notice 하면 알림 통지. 아, 아니다, 아니다. To notice네. 죄송합니다. 이거 동사는 인식하다야. 인식하다, 알아차리다. 자, 알아차린 것을 소홀히 한다. The influence, 영향력을 of the technology itself. 기술의 그 자체 영향력을 인식한 걸 소홀히 한다. On people. 사람에 대해서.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잘 봐. 그러니까 카톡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 카톡 처음 나왔을 때 있었나? 카톡, 문자. 문자만 써도 대단한 기술이었죠. 근데 카톡이 나와서 마음대로 쓰잖아. 그죠? 그럼 우리는 다 뭐에 집중하고 있어? 야, 카톡 대단하다. 그러다 뭐야? 신조어 나옵니다. 미국에는 원래 이런 거 썼어. 우리하고는 찝도 안 돼. 웃는 모습, 아이 좋아. 이렇게 쓰고. 어, 그 다음 뭐야? 어, 이런 거. 아유, L O L. 우, 우는 거. 우리하고 잽이 안 돼. 이거, 이거 어떻게 상대가 되냐? 이거, 이거. 어, 크크크. 그잖아. 그잖아. 미국들. 이게, 이게 우는 거고 이게 웃는 거래.
하지 마. 오케이. 잘 봐. 자, 우리 이런 그러니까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에 내용, 기술적 내용에만 신경 써가지고 잘 봐. 크크크 흐흐흐 유유 개수 되면 어떻게 돼? 여러분 국어 점수 안 나오지? 걔 때문에 그래. 요새 애들 대학생들도 완벽한 문장을 못 만들어. 한국말로. 완벽한 문장 못 만들어. 뭐가? 대학교 갈 때 수능 볼 때 주관식이 없잖아, 서술형이. 그러니까 대학교 교수들 미치려고 그래. 애들이 뭐야, 저걸 글을 못 쓴대. 글을 못 쓴대, 글을. 그러니까 아니 너 밥 먹으면 이거 쓰지. 대학교 와서 대학생으로서 써야 될 글을 못 쓴다. 논문을 못 쓴대. 이해가? 바로 그 영향 때문에 그래. 한마디로 뭐야? 우리는 뭐야? 그러한 기술의 영향을 인식하는 걸 소홀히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계속 쓰면 어떻게 해야 돼? 글을 못 써. 바보가 돼. 뭐 내가 얼마 전에 그 사촌 동생한테 그 챗, G, 뭐냐? 챗 지피티 그거 쓰는 법 배웠, 배웠거든? 별거 아니더만. 근데 나는 완전한 문장 쓰거든? 근데 걔는 다 얼기설기 카톡용을 써버리더라, 거기다. 오케이? 근데 알아먹고 하긴 해. 근데 내가 나중에 영어로 해보니까 영어는 달라. 제대로 안 하면 어떻게 돼? 애가 이상하게 나와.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내가 뭐 어떤 거 요구하잖아. 그럼 얘가 막 지 멋대로 막 내놔. 그럼 뭐야? 야, 이 자식아, 발음 빼고 설명해봐. 그럼 without pronunciation 써야 정확히 나와. 오케이? 근데 요새 애들은 완벽한 문장 못 쓰더라고. This observation, 어, 관찰 is certainly true. 확실히 사실이다. Today. 오늘날. 한마디로 뭐야? 아주 쉽게 얘기해서 SNS 뭐야? 뭐의, 뭐의 기술이냐? 이러한 뭐야? 이러한 저 에스엔에스의 기술을 쓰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내용에만 계속 집중하면 뭐야? 그 파급력을 우리가 이- 인지를 못하고 있다고. 우리가 말을 못한다는 바보가 되어간다는 사실을. 오케이? We focus on 집중한다. What? 하는 것이죠. The technology provides. 기술이 제공하는 것에, 즉 뭐야? For example. 이거 야, 이지가 자, 너무 자주 나오거든. 그렇지. For example이야. 예를 들어 비디오, text message, social media 와 같은, 예를 들어 이와 같은 기술들이 제공하는 것에만 집중한다. But 하지만 we fail 실패한다. To consider 생각하는 것을 실패한다. 뭘 실패할까? 뭘 실패? 아까 나왔잖아요. 여기서 핵심이. 이거 이거 찾는 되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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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지금 찾으면 언제 찾니? 답은요? 얘입니다. 오케이? How? The very act of using. 아까 very 뭐랬어? 바로 행동이죠. Of using. 그렇죠. of ing 뭐뭐 하느냐? 뭐뭐 하는. of ing 뭐뭐 하는. 네, 사용하는. These advances.
이런 advance 뭡니까? 발전. 발전들이 shapes. 하지마, stop! 동사로 형성하다. 뭐라는 뜻이 있긴 있어요. 형성하다입니다. Us. 자, 이러한 발전들이 어떻게 뭐야 우리를 형성하는지 고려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을 실패한다. 그러니까 잘 봐. 이런 에스엔에스를 많이 할수록 여러분 게임 포함이야. 게임을 많이 하면 우리의 뭐야 우리에게 어떤 우리를 어떻게 형성하는가를 갖다가 뭐야 생각하질 않아. 그냥 쓰는 데 바빠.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답은 네, 삼 번입니다. 저 자식 한 지 게임 얘기가 쳐다본다 저 자식. 네.